이 제품은 그 산업용 로봇의 안전을 진단하는 장비입니다. 측정 항목은 총 32개 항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건 법제화된 그 항목으로서 사용자가 이렇게 이제 그 기능을 누르면은 그 패스냐 페일이냐를 선택해서 선택을 하면 그 다음 기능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32개 항목이 결과가 끝나면은 레포트가 출력이 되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기능을 보면은 로봇을 진단하는 기능과 그 다음에 세부 기능으로 전련 측정과 그 다음에 전련 측정 기능과 그 다음에 전력 분석 기능, 그 다음에 배터리 임피던스 측정 기능, 세 가지 주 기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, 지금 여기에 들어있지 않은 외부 접지저항 측정기는 블루투스로서 데이터를 취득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그 변압기의 권선비를 측정하는 장비입니다. 기본적으로 이제 그 기본 소스는 5V와 10V, 40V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그 측정 대상의 name을 인가를 하고, 그 다음에 그 레이터 기준 그 권선비를 입력을 한 상태에서 스타트를 누르면은 측정 프로세스가 진행되고 측정 결과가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변압기 고장을 진단하는 그런 장비가 되겠습니다. 예, 이 장비는 삼상 전력 분석기로 일반적으로 이제 전기 품질을 진단하는 장비가 되겠습니다. 삼상 같은 경우는 산업용 전기가 삼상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산업용 전기의 품질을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장비가 되어 있습니다. 기능으로는 미터 모드와 그 다음에 벡터 모드, 파형 측정 모드, 고주파 모드, 이런 측정 기능이 있고, 그 다음에 저장 기능과 그 다음에 설정 기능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3상 4선식으로 입력, 그 전압 입력 4개와 전류 입력 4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, LCD 디스플레이는 터치 판넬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사용자가 굉장히 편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테크온 950 배터리 품질 분석기로 일반적으로 사용하고는 그 2차 전지의 그 성능을 진단하는 그런 장비가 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2차 전지를 성능을 진단하는 배터리의 그 내부 저항을 측정하는데, 이 장비는 활선 상태에서 배터리 내부 저항과 그 다음에 배터리 전압, 온도를 동시에 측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타 제품과 차이 나는 점은 최대 400V 배터리의 내부 저항을 한 번에 측정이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측정 범위는 1마이크로옴부터 300옴까지 자동이나 수동으로 측정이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측정 기능에서 용량 측정으로 가면은 충방전 시험을 통해서 배터리의 충방전 시험을 해서 그 capacity를 측정이 가능하고, 그 다음에 그 저장된 측정 값을 이렇게 이제 저장을 해가지고 저장된 것으로 불러와서 분석을 해서 배터리를 언제쯤 교체를 해야 되는지 교체 시점까지 예측이 가능한 그런 장비가 되겠습니다.